이렇게 들려오는 거는 지금 엄청 타이트한 겁니다. 야, 너 이럴래? <laughs> 너 나보다 더 심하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얘가 지금 어제도 그랬는데 퇴근했는데 발목이 아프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얘 발목을 치료를 하면서 결국에는 위쪽에 있는 골반의 어떤 변화를 저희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치료하는 모습을 제가 한번 선보일, 더 전문적인 치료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병원에 오셔야 되겠지만 일단 집에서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정도 부분은 가볍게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사람의 다치는 기점은 다 이런 형태의 외력이 전해져서 삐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 타겟은 얘를 이렇게 놓고 할 거예요. 그래서 발목은 붙이실 때 90도 간격을 그대로 유지를 해주시면 돼요. 일단 바깥쪽이 기점인데 안쪽 복숭아뼈를 기점으로 해서 그쪽에서 한 번을 잡아주셔서 발바닥 밑을 지나서 이렇게 그래서 이 정도 수준을 재단을 해서 커팅을 하고, 걔를 복숭아뼈 안쪽 여기 부분 있는 그 내측 위측을 갖다가 가볍게 붙이세요. 그리고 원래는 얘를 당겨서 붙이는 건 아닌데 약간의 인대 쪽에 있는 관절 부위는 살짝 늘렸다가 살짝 눌렀다가 그대로 옵니다. 이렇게 가볍게 90도 상태를 유지를 해주셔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하나는 마찬가지인데 약간의 보강 테이핑 겸해서 아까 쪽에 시작했던 부분과 약간 떨어지게 이렇게 합니다. 약간 위에 테이핑을 조금 보강해 준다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보시면 일반적으로 발목 정도는 안정성을 주실 수가 있어요. 네. 몸이 똑바로라면 얘를 놨을 때 몸이 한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아무리 놓으려고 해도 얘는 항상 일로 가는 친구예요. 얘 일로 안 가요, 몸이. 몸이 가도 이렇게 온다고요. 그죠? 자, 이거는 분명히 골반이 100% 틀어졌다는 얘기도 될 수는 있지만 어딘가가 지금 몸을 일로 끌고 가는 힘이 존재한다는 거죠. 보면 여기를 눌러주지를 않아요, 이쪽을. 이쪽만 지금 누른다고. 자, 힘을, 자, 펴요. 무릎 펴? 무릎을 펴야지. 눌러줘. 그렇지. 그대로 유지.
요렇게 가야 돼, 요렇게 힘이. 그리고 그대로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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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아파.
고개 똑바로, 고개 똑바로. 그대로. 오. 한번 눌러서 up. 여기 더 눌러줘야 돼. 그렇지. 놔, 호. 보시는 것처럼 지금 힘을 빼고 있는 상황인데 아까처럼 휠로 절로 넘어가지가 않아요. 돌아간 쪽 반대편을 누르는 힘으로 돌아가지 않게끔 버티게 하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하는 운동이라 보시면 돼요. 방법은 엉덩이에 가깝게 뒤꿈치를 놓으시고 발은 어깨 정도 넓이, 이 정도에서 발바닥 전체에 힘을 주셔가지고 발바닥을 누르는 힘으로 꼬리뼈를 밀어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다시 놔요. 후. 그래서 등부터 떨어져서 거꾸로 꼬리뼈가 끝에. 여기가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자꾸. 여기 들어오면 안 돼. 그리고 뒤꿈치를 쭉 올려주세요. 한 20번 정도. 다시 쭉 늘어나요. 뒤꿈치가 쭉쭉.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장풍 쏘듯이, 발바닥 장풍 쏘듯이 이렇게 으쌰. 아. <laughs> 자, 해봐. 양쪽 다 같이. 네. 놓고 다시 쭉. 발 뒤꿈치를 눌러야 돼. 발 뒤꿈치가 쭉 장풍 쏘듯이 쭉쭉 뽑아줘. 다시 놓고 다시 쭉. 이게 2번 운동입니다. 마찬가지 붙여놓으시고 여기가 무릎 안, 요 위쪽 면이 배에 있는 부위에 딱 붙도록 어깨 쪽 근처로 해주시고 여기를 잡아봅니다. 깍지를 껴세요. 깍지를 껴서 여기다가 딱 잡아 놓으세요. 딱 잡아 놓으시고 그 다음 이게 여기에 보면 우리가 햄스트링, 자꾸 여기 들어오지 마요. 햄스트링 스트레칭인데 요거는 액티브가 아니고 본인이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피는 앞에 있는 대퇴사두근을 수축을 해서 햄스트링을 스트레칭하는 거예요. 지금 어마, 너 나만큼 되니? <laughs> 어? 얘가 이런 게 문제예요? 어. 저도 문제고 지금 보시는 분들 모두 다가 한번 해보시면 본인의 상태를 아시게 될 겁니다. 자, 펴! 아이고, 제 딸이지만 큰일입니다. 아이샤, 나중에 아빠 병원비야 못 내. 으쌰, 해! 으쌰, 너가 해야 돼.
더 못하겠어. <laughs> 쭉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잡고 다시 통상적으로 조금 가져가고. 그래서 몸이 자, 가요. 유지해야지. 다시 쭉. 자, 이제 반대편 해볼까요? 요렇게. 요렇게. 자, 가요. 잡아. 다시 한번. 안 가? <laughs> 그래, 그만하자. 수도, 너 지쳤지? 그래, 그만하자. 요 정도만 집에서 충분히만 0번, 1번, 2번, 3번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충분해. 여기 컨트롤만 잘 해주셔도 무릎이든 척추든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어요. 모든 진단명에 전부 다. 그러니까 아주 유용한 운동 방법이기 때문에 집에서 꾸준히 자주자주 해주시면 본인 몸 관리 하시는데 아주 좋으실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30분 먹었다.